안녕하세요, 김이사입니다. 오늘은 신부 용돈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다소 민감한 주제고 또 사람마다 편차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일단 개인적인 의견을 얘기해드리는 거고, 그 금액들이 사람마다 좀 다르게 적용될 수도 있다는 것을 먼저 말씀드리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저희가 국제결혼 서류대행을 하다 보니까 일반적으로 서류대행을 하시거나 아니면 유튜브로 문의를 하시는 분들이 물어보는 것들이 아무래도 금전적인 부분도 없다고 할 수는 없어요. 그 중에서도 많이 물어보는 것들이 전통결혼 비용, 그리고 신부 용돈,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는데, 오늘은 신부 용돈에 관한 얘기를 잠시 해보겠습니다. 보통 보면 신부 용돈을 언제부터 줘야 하는지 이 부분하고, 그 다음에 어떤 비용들을 계산해서 줘야 하는지 이런 것들을 많이 물어보셔요. 뭐 업체 기준으로 하면 보통 기숙사를 들어오는 시점부터 신부 용돈을 계산해서 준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런데 여기에서 명확하게 하고 넘어갈 게 하나가 있습니다. 신부에게 용돈을 주는 건지 생활비를 주는 건지 이 부분을 좀 명확하게 해야 돼요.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처가에 방문하고 그 다음에 장인 장모 용돈 좀 드리고 한국에 오면서 남은 돈 있으면 싹 주고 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저는 이 부분이 사실은 좀 잘못됐다고 생각을 해요. 어차피 다음에 베트남 갈 거고 또 그러면 또 환전을 해야 하고 그런 상황이라면 그냥 신부에게 용돈은 용돈대로 준 거고 좀 남은 게 있으면 그냥 가져오라는 얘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신부들도 있어요. 너 어차피 한국 들어가면 그 돈 필요 없으니까 나 다 주고 가라. 그런 신부들도 있거든요. 근데 제가 볼 때 이런 거는 신부가 좀 선이 넘은 것 같아요. 물론 한국 가면 베트남 돈 안 쓰니까 그 돈을 주고 가는 것도 한편으로는 맞는 얘기죠. 그런데 그걸 꼭 그렇게 생각할 부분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베트남에 갈 때 혹시 모르니까 한 $1,000든 $2,000든 바꿔가지고 가요. 그러면 호텔비 하고 처가 갈 때 렌트카비 하고 뭐 장인 장모 용돈 드리고 올 때 신부 용돈 좀 주고 통상적으로 그렇게들 하는데 보면 금액이 좀 많이 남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그냥 적당히 신부 용돈 정도 주고 나머지는 가지고 와서 다음에 들어갈 때 또 쓰시면 됩니다. 저는 이거를 권장을 드려요. 예를 들어 이런 거죠. 보통 처음에 처갓집 갈 때 제 생각에는 한 1,000불이면 될 것 같아요.
일단 호치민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호텔비 한 200불이나 300불 쓰시고요. 그 다음에 렌트카비며 교통비 한 100불 내외, 신부 집이 시골이면 렌트카비 왕복해서 최대 200불 잡으시고, 그 다음에 처갓집 가시면 부모님 500만 동 정도 용돈 드리고 밥 사 먹고 뭐 하고 한국 올 때 한 500만 동 정도 신부 용돈 주고 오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건 용돈이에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베트남에서도 보통 처가 갔다 오고 그러면 약혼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웨딩 촬영을 한다든지 아니면 간단하게 식사를 한다든지 그러면서 반지를 교환하거나 약혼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어떻게 보면 예비 배우자예요. 그런 때는 그 비용을 지불하는 것을 신부 용돈이라고 하지 말고 신부 생활비라고 표현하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국에 가기 위해서 준비하는 시간이 좀 필요하기도 하거든요. 처음에 처갓집 갔다 오고 웨딩 촬영하고 그러면 약혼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통상적으로 한국어 공부를 한다든지 기숙사 생활을 한다든지 이런 과정을 거치는 게 일반적이기도 하고, 또 개인적으로 진행하시는 분들은 신부가 별도로 공부를 한다든지 그러면 한 달에 생활비를 얼마를 지원을 해줘야 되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생활비라는 개념은 이런 거예요. 신부가 한국에 오기 위해서 어떤 교육 과정을 거치든 준비를 하든 이런 시기에 생활을 하는 것을 보조해주는 개념으로 보셔야 된다는 거죠. 즉, 내가 결혼할 배우자의 생활을 책임진다는 그런 생활비 개념으로 명확하게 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용돈과 생활비는 분명 차이가 있습니다. 용돈은 내 맘대로 써도 되는 돈, 생활비는 어떤 조건에 맞춰서 그 상황에 맞춰서 쓰는 돈, 이거를 명확하게 분리를 해주셔야 한다는 거죠. 이런 게 없으면 그냥 생활비 한 달에 뭐 한 600만 동, 700만 동, 800만 동 이렇게 줘도 그냥 일주일도 안 돼서 다 없어져 버려요. 이 개념을 처음에 잡아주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 두 번째로 신부의 나이나 어떤 처해진 상황에 따라서 생활비에 좀 차이를 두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베트남에선 이런 게 있어요. 보통 신부가 돈을 벌잖아요. 그러면 부모님 돈하고 합산해서 생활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걸 아셔야 돼요. 그런데 한국 남자들은 자기가 주는 돈은 신부만 쓰기를 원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런데 베트남 여자 입장에서는 직장 생활 할 때도 부모님한테 생활비를 드렸기 때문에 신랑이 생활비를 줘도 당연히 그 돈의 일부를 부모님한테 주는 경우도 많이 있다는 거죠. 이 부분이 한국 사람이 생각하는 거하고 좀 다른 부분이에요. 그리고 약혼을 했다 하더라도 아직 결혼이 된 게 아니기 때문에 결혼까지의 과정상에 들어가는 생활비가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결혼이 이루어지고 결혼 생활이 이어지면서 내가 주는 생활비도 있을 것이고요. 또 하나 고려해야 될 부분이 신부가 20살짜리냐 25이나 6살이냐 아니면 재혼 여성이냐, 재혼 여성이 아이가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면 양육비까지 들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런 양육비 부분까지 고려를 해서 생활비를 줘야 하는 경우도 있다는 거죠. 보통 보면 가장 많이 분쟁이 생기는 부분이 용돈과 생활비를 명확하게 구분하지 않고 돈을 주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서로 오해가 생기고 문제가 생기고 이런 경우도 많다는 거죠. 이거 별로 문제 안 될 것 같은데 현실에서는 되게 많이 문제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재혼 여성이에요. 그러면 부모님한테 생활비도 좀 드려야 되고 또 아이가 있는 경우에는 양육비도 줘야 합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그 초혼 여성과는 생활비가 다를 수가 있죠. 이걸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통상적으로 보면 신부가 호치민에서 공부를 한다 칩시다. 그러면 현재 기준으로는 한 800만 동 정도 주는 게 일반적이에요. 왜 그런 얘기를 하냐면 호치민에서 슈퍼마켓에서 캐셔를 해도 700만 동, 800만 동은 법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정도 선은 주는 경우가 많고, 또 신부가 재혼 여성인 경우에는 아이를 직접 케어는 하지 않더라도 양육비를 줘야 하는 경우가 있고, 또 더러는 신부가 직접 아이를 키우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사실 800만 동 갖다가는 좀 모자랄 수도 있어요. 저희가 신부들 얘기 들어보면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공장을 다니면서도 틈틈이 알바를 하는 여성들도 있어요. 보통 뭐 전통 결혼식 하면 들러리를 한다든지 아니면 거기에서 음식 같은 거 좀 챙겨주고 서빙 보고 그렇게 아르바이트를 합니다. 실제 그렇고요. 이런 부분들이 한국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하고는 좀 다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특히 재혼이신 분들은 한 1,000만 동 이상은 생각하시고 신부에게 줘야 좀 말이 안 나오고 부드럽게 진행이 되는 그런 것도 있으니까 그냥 그런 거는 참고하시면 됩니다. 또 제가 이런 얘기 했다고 무슨 베트남 평균 인건비가 얼만데 1,000만 동을 생활비를 주냐, 말이 안 된다 이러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거 좀 아셔야 돼요. 베트남 여자도 국제결혼을 준비하면 돈이 이래저래 들어갑니다. 뭐뭐 들어가는지 얘기를 해드릴까요? 서류를 준비할 때 서류 준비하러 몇 번 왔다 갔다 해야죠. 뇌물도 줘야죠. 그리고 신랑 오면은 또 꾸며야죠. 또 신랑 처갓집 오면은 밥이라도 챙겨주고 이것저것 신경 쓸 거 없겠습니까? 결론은 그게 다 돈이에요. 그러면 그 돈 누구 돈에서 할까요? 신부가 돈이 없는데. 처갓집이 그래도 잘 살고 그러면 그런 거 처갓집에서 알아서 해주죠. 그런데 보통 보면 그렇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용돈하고 생활비를 분리해서 줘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고요. 예를 들어서 중간에 와이프 만나러 베트남 갔어요. 그리고 처갓집 들렸어요. 그러면 제가 꼭 하는 말이 있습니다. 처갓집에 갈 때마다 한 500만 동씩은 꼭 주고 와라. 그게 처갓집 갔는데 사위 왔다고 이것저것 챙겨서 먹이는 그런 예비 처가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러면 그 돈이 어디서 나서 했을까요? 신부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신부에게 용돈은 용돈대로 주고 생활비는 생활비대로 주고 그러면 너무 과한 거 아니냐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이런 거를 그냥 부부가 되는 가정에 어떤 윤활유 같은 돈으로 큰 돈이 아니라면 조금씩 써가면서 마음을 얻는 거라고 생각하는 것과 그에 대한 거부감을 가지고 나는 그런 돈 줄 수 없어 이러는 거하고는 천지 차이라는 거죠. 이게 결혼을 하다 보면요, 한국 여자하고 결혼하든 베트남 여자하고 결혼하든 중간에 생각지 못했던 비용들이 엄청 많이 들어가요. 그러면 그걸 다 일목요연하게 계산해서 예상 수치를 잡고 할 수 있는 그런 게 아니에요. 저도 베트남 여자랑 결혼해봤지만 그렇지가 않아요. 그냥 뭐 한 달 생활비 한 800만 동 잡으면 40 몇만 원씩, 한 6개월 잡으면 한 300만 원, 전통결혼 비용 한 1억 동 잡으면 한 550만 원, 명목상은 한 1000만 원이면 다 된다 생각하죠. 그런데 사람이 사람 마음 얻기 위해서 처갓집에 냉장고도 사줄 수 있고 처갓집에 에어컨도 놔줄 수 있고 또 신부한테 용돈도 줄 수 있고 생활비도 줄 수 있고 이런 건데, 이런 것들을 좀 신부랑 잘 협의해서 어느 정도 하면 신부도 그렇게 요즘에는 과한 요구를 안 해요. 그런데 처음부터 주는 비용이 너무 택도 없고 또 너무 돈에 민감하게 행동하고 그러면 계속 돈 가지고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신부 용돈과 생활비를 명확하게 잘 분리를 해서 주는 현명함도 필요하다는 얘기를 하고 싶어서 이런 얘기 하는 거예요. 통상적으로 보면 생활비는 어떤 생활에 필요한 기본적인 비용들을 책정해서 주는 거고, 용돈은 어떤 case by case로 어떤 보상의 의미 아니면 어떤 보조의 의미, 이런 의미로 좀 쓰게 됩니다. 이런 부분을 정확히 알고 이해를 하고 넘어가셔야 돼요. 그리고 통상적으로 신부에게 생활비를 주면 그 돈 전체를 신부 혼자 쓰는 게 아닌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현실적인 조율을 잘 하셔야 돼요. 내가 예를 들어서 신부한테 한 800만 동이나 900만 동에 한 달 생활비를 건넸다 하더라도 그 돈이 보통 신부 어머니나 아버지 생활비에 좀 보태지거나 아니면 신부가 재혼 여성인 경우에 아이가 있으면 양육비로 들어간다는 거죠. 그래서 신부가 초혼의 어린 여성이냐, 초혼이지만 나이가 있는 여성이냐, 아니면 초혼이더라도 아이가 있는 여성이냐, 아니면 재혼 여성의 아이가 있는 여성이냐, 이런 거에 따라서 생활비가 좀 달라질 수 있다는 겁니다. 이 부분을 명확히 아셔야 돼요. 이런 부분들이 그냥 일괄적으로 베트남 여자가 이렇다 저렇다 이렇게 얘기하기에는 좀 문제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무슨 의미로 얘기하시는지 이해하셨나요? 생활비라는 거는 그 여성이 처해 있는 생활 규모를 이해를 하고 그에 대한 적절한 생활비를 줘서 남녀 사이에 어떤 신뢰를 만들 수 있는 기본적인 역할을 해주는 그 정도의 비용이면 됩니다. 그렇지만 신부도 사람이고 또 먹고 쓰고 그 다음에 어떤 생일이나 여성의 날이나 명절이나 이런 때 그 외에 돈이 좀 들어가기도 할 거예요. 그러면 이런 거는 별도의 용돈으로 책정을 해서 주시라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서 이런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러면 그 비용이 과하냐 적냐 이 부분은 사실 본인의 재정 상태에 맞춰서 쓰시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개인적인 부분을 루틴을 만들어서 얘기할 수는 없는 부분이지만, 통상적으로 한 달에 한 800만 동 정도는 업체든 개인이든 지불을 하고 있고, 그게 한국 입국할 때까지 꾸준하게 돈이 들어가는데, 통상적으로 보면 신부가 서류를 준비하는 기간 그리고 한국에 들어오기 전에는 좀 돈을 쓸 일이 많아요. 예를 들어서 옷을 준비한다든지 아니면 서류 할 때 몇 번씩 호치민을 왔다 갔다 한다든지 그 외에도 많은 게 있겠죠. 뭐 설날이 중간에 껴있으면 돈도 많이 들어갈 것이고, 그러기 때문에 통상적으로 전체 진행 과정이 6개월이다. 그러면 신부 생활비 6번에 신부 용돈 한 2번이나 3번 정도 챙겨준다 생각하시고 그렇게 진행을 하시면 그래 봤자 한 1, 200 더 들어가요. 하지만 신부가 느끼는 만족감은 좀 다를 수도 있고 우리 남편이 나를 챙겨준다 이런 마음이 생길 수도 있겠죠. 사실은 돈을 통해서 사람의 신뢰를 얻는 과정을 잘 해야지 국제 결혼도 성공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이 경험상 이런 이런 돈들은 필요하더라 하는 부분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많은 분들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